이천이 년 제 남편이 말레이시아 초교파 선교사 협의회장이었었는데 그 해에 그 한국에 나가서 그 강사님을 이렇게 그 뭐라고 하지, 강사님 이렇게 섭외하느냐고 나갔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이 년 후인가요? 아, 연회 때 참석을 했는데 시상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 시상식에 표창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무슨 표창입니까? 그랬더니 지방에서 표창 그 상신이 올라와서 표창위원들이 결정을 하고 그래서 표창을 하니까 그 시간 자리 떠나지 말라. 그래서 저, 어, 왜지요? 그랬더니 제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순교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그 상 못 받습니다. 제 남편은 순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랬어요. 제가 주니어였기 때문에 그때 당시 진급하는 주니어였기 때문에 그 장소를 떠날 수 없어 앉았는데 시상식 시간에 시상식 전에 그러더라고요. 제발 감독님이 체면도 있으니까 딴소리 하지 말고 상을 받으라. 근데 제가 그 자리에는 주니어이기 때문에 앉아는 있었는데 제 남편의 이름을 부를 때 제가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앉아 있었어요. 그랬더니 계속해서 이름을 부르시더라고요. 두 번, 세 번. 옆에서 계속 찌르면서 빨리 나가라고 그러는데 제가 정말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너무 죄송해요. 저희는 순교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해는 해요. 사랑하는 동역자들 그리고 후배 선배님들께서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외국에 나가서 선교하다가 그렇게 됐으니 순교자로 이렇게 불러주면서 순교자로 추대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제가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한 다섯 번가량 이름을 불렀을 거예요. 사실 마음속에서 갈등이 생겼어요. 그래도 감독님인데 그분의 감독님의 그 체면보다 복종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근데도 도저히 제 양심으로 나갈 수가 없어서 제가 그냥 그날 상을 받지 못하고 안 받고 못하고가 아니라 안 받고 남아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그날 저녁 친구 목사님께서 제 남편하고 아주 친한 친구 목사님 댁에서 이제 저녁에 잠을 자게 되는데 그러는 거예요. 왜 나가질 않느냐고 저한테 나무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떻게 그 자리를 나갑니까? 순교가 뭔데요? 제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삼 절 우리 모두 어제 저녁에 설교 말씀하실 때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시죠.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사도 바울 선생님 말씀입니다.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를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태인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지하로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행에서 강의 위험과 뭐 하여튼간에 이러이러한 것, 그것뿐 아니라 결국에는요 동물의 밥이 되기도 하고요. 예수님을 위해서요 자기 목 베어 죽고 목 달아 죽고 사지가 찢겨 죽고 거꾸로 십자가 맡겨 죽고 예수님을 위해서요. 근데 제 남, 저희는 여러분 다 아시죠? 선교 현장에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여러분과 같이 저희도 그렇게 지내요. 정말 비자 때문에 십삼 년 동안 매달 길면 세 달에 한 번씩 나가야 되고, 물론 여기 끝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 위험도 있죠. 뭐 강해 위험, 때로는 뭐 무슨 여러 위험도 없었, 있었지만 그거 그래도 그거는 저는 순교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 최근에요. 우리가 천여 명의 선교사님이 나가다 보니까 이제는 참으로 많은 분들이 선교 현장에서 돌아가십니다. 교통사고 또는 그 어저께도 우리가 여섯 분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암으로 돌아가신 분, 그리고 그 또 현재 투병 중이신 분들, 우리가 이분들을 다 순교로 불러야 될까요? 제가 제 남편 내 후배 되는 분이 저희 남편보다 먼저 그 사역하시는 분이 교통사고로 어, 떠나신 분이 있었습니다. 다 순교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저는 순교보다는요, 순직이라는 하는 말이 어떨까 싶어요. 어, 백 주년 기념 행사에 한국 감리교 그 백 주년 기념 행사 천구백팔십사 년 때요 표창식을 했는데 일곱 분인가 우리나라 백 주년 역사에 순직자, 순교자가 나왔어요. 첫 번째 그 제가 신석구 목사님서부터 시작해서 뭐 저, 저 그 상동교회 담임이었던 전, 예, 전덕기 목사님이나 유관순 열사나 해서 일곱 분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순직자에게도 표창을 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요 사실 땅만 다르지 한국에서 사역하나 외국에서 사역하나 뭐가 다릅니까? 근데 외국에서 우리가 사역을 했다고 해서 굳이 외국에서 떠날 때 다 선교자라는 이름을 붙여야 되는지요? 그것이 그렇, 그것이 당연하고 자랑스러운지 저는 제 자신은 부끄러워서 도저히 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각자의 답은 생각해 주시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경우에는요, 아무리 물론 선교지에서 정말로 힘들게 일하셨다고 해도 예수님 이름 때문에 정말로 우리가 매맞고 찢기고 돌 맞아서 죽지 않으면 저는 순직했다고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각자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